가끔은 너무 바쁘게 흘러가서 감사할 새도 없이 하루가 지나가 버립니다. 하지만 평범한 일상 속에도 하나님의 은혜는 언제나 숨쉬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 말씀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 말씀은 특별한 날이 아니라 바로 오늘 같은 날에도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밥을 먹고 걷고 숨쉬고 사랑하는 사람의 얼굴을 보는 일상 속에도 하나님의 은혜는 깊이 스며 있습니다. 감사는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고 오늘을 다시 선물로 느끼게 합니다. 지금 이 순간 감사할 이유 하나를 떠올려 보세요. 그 하나가 오늘 당신의 마음을 다시 일으켜 세울 것입니다. 오늘도 당신의 하루에 감사의 말씀이 머무르기를 바랍니다. 말씀과 동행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댓글에 아멘으로 응답해 주세요. 하나님의 은혜가 늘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과 동행.